안녕하십니까. 바이크를위하여 추홍기입니다. 오늘은 야마하 NMAX 백이십오 겨울철 배터리 관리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겨울철에는 이제 배터리가 자연방전이 됩니다. 그러므로 한 이 일, 삼 일 그 정도 이상 안 타시게 될 경우 배터리를 분리하셔서 집안에 보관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만약에 배터리가 방전되셨다 하시면 이게 배터리를 분리하셔서 이제 가까운 바이크를위하여 지점으로 택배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제 충전시켜 드려서 다시 보내드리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야마하 NMAX 백이십오 에이비에스 배터리 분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키를 누르지 마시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배터리를 분리할 때 필요한 공구는 이 작은 드라이버 하나면 충분합니다. 배터리 덮개의 볼트 두 개를 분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볼트를 풀어보겠습니다. 덮개를 앞으로 밀어주시면서 들어 올리시면 덮개가 열립니다. 그리고 분해하실 때는 마이너스 단자 쪽을 먼저 분해해 주시면 됩니다. 분리하실 때 이제 플러스 단자와 마이너스 단자가 서로 접촉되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이제 차대의 쇠 부분에 접촉되지 않도록 유의하시면 됩니다. 이 배터리에 체결된 볼트하고 너트가 상당히 구하기 힘든 물건이기 때문에 분리하시고 나서는 보내주시기 전에 꼭 배터리에 다시 체결을 하셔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손으로 끝까지 조여서 안 돌아갈 때까지만 잠그셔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상 야마하 NMAX 백이십오 ABS 겨울철 배터리 관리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